또 전부 다 잘하고 그래서 또 그때가 아니더라도 또 기회가 많잖아요. 또 춤도 잘 추고 노래도 잘하고 하니까 그래서 괜찮습니다. 어, 뭐야 이거 어떻게? 어, 됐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어, 여러분도 이제 이번 주 목요일에도 또 이제 그거 하잖아요. 미스트롯. 미스트롯 다음 편에는 이제 어, 데스매치 남은 것도 하고 또 그 이제 에이드전 있잖아요. 저희 패밀리가 또 했던 거 그거 에이드전도 이제 하거든요. 여러분 많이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. 네. 월화에는 볼 거 없네요. 어, 여러분 화요, 화요일인가? 형, 저 아내만 화요일 맞죠? 여러분 저 화요일에 그거 하잖아요. 그 아내만 아내만 저 아내만 화요일 하고 금요일 사랑의 콜센터 그리고 목요일 미스트롯. 음. 이제 뭐 무슨 말을 해야 할까요? 그냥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건가요? 원래 라이브 하면? 어떻게 하는지를 몰라가지고. 아내의 맛 본방사수. 네, 감사합니다. 본방사수 해주십시오. 네, 화요일마다 나오는 거예요. 화요일마다. 지금 탑식스 중에 누구랑 제일 친하게 지내요? 아, 저는 다 친하죠. 다 정말 제가 여러 인터뷰에서도 하는 말이지만 정말 피는 안 섞였지만 친가족 같은, 네, 그렇습니다. 네. 정말 가족이죠. 그냥 이제 경연으로 만나서 알게 됐지만 이제 가족이죠. 그래도. 네. 제주는 안 오나요? 어떤 거요? 그, 그 콘서트요. 제주, 제주 아직 잘 모르겠어요. 콘서트 어떻게 할지. 동원이 방학이에요? 네, 저 이제 방학해서 이월 일일까지 방학입니다. 그래서 아직 좀 남았어요. 아주 재밌게 방학에 놀고 있습니다.
노래 불러주세요. 여러분, 어? 어, 아니네. 여러분, 그 노래 불러달라고 하시는데요. 어떤 노래 불러드릴까요? 여기 댓글에 적어주시면 이제 그 뭐지? 선착순으로 제가 바로 그냥 눈 감고 있다가 뜨면 바로 보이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. 자, 지금부터 삼, 이, 일, 스타트! 자, 십 초 있다가 이제 눈 뜨면 바로 보이는 걸로 부르겠습니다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바로 뜨는 게 없는데요. 아하하. 보릿고개, 여백, 그리고 누구 없소, 누가 울어. 오, 많이 보내주시네요. 음, 일단 지금 봤을 때, 어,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. 오, 근데 바, 제일 많은 게 여백이네요. 여백. 얼굴이 잘생긴 사람은 늙어가는 게 슬프겠지. 이렇게, 이까지. 오, 돼지토끼. 난 듣기 듣기 해, 또 말랑말랑해. 이 냄새까지 너무나 사랑스러워. 눈이 안 보이게 웃으면 심장이 아프잖아. 네, 젤리 좋아요? 네, 저 젤리 좋아해요. 젤리, 지구 젤리랑 눈알 젤리랑 집에 많이 있어요. 저 그거 거의 맨날 먹어요. 오, 형, 도착지까지 얼마나 남았어요? 십오 분. 여러분, 도착지까지 십오 분 남았으니까 제가 어, 한 십 분 정도 더 하다가 끝내겠습니다. 음, 나도 젤리 짱 좋아하는데.
여러분, 제가 어 일단 이렇게 형들은 라이브 방송을 종종 하잖아요. 근데 저도 보면서 아, 나도 라이브 방송 한번 해보고 싶은데 했었거든요. 근데 라이브 방송을 오늘 처음 해보니까 좀 신기하고 어, 시간이 금방 가네요. 이렇게 원래 연습실까지 간 거리가 꽤 있어서 가는 동안 좀 지루했는데 이렇게 딱 라이브 방송 하니까 좀 재밌네요. 네. 자주자주 켜주세요. 네. 여러분, 라이브 방송 저 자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해보니까 할만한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재밌네요. 네. 자주 해주세요. 네. 어, 이제 다 와가네, 진짜로. 음. 여러분, 그리고, 어, 아, 내가 뭔 말을 했지? 또 까먹었다. 아, 뭔 말을 했지, 나? 아, 아닙니다. 제가, 여러, 여러분이 저한테 한번 질문을 해주세요. 할 말을 까먹었어요. 지금 이천육백 명 들어오셨네요. 밖에, 지금 밖에 눈 오고 있어요, 지금도. 지금도 눈 오고 있어요, 네. 네, 컨디션 조절 잘해야죠. 네. 밥은 이제 출발하기 전에 돈가스 먹었어요. 돈가스 먹고 가고 있는 중입니다. 여러분, 이제 좀 이따가 슬슬 방송 종료 준비를 해야 합니다. 이제 여러분이 이제 궁금하신 거나 저에게 듣고 싶은 것들을 이렇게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지금 방송 종료하기 전에 몇 개만 찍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든지. 네. 안경이 너무 잘 어울려요. 네. 저 이거 안경 이거 좀 멋있어가지고 저도 계속 끼고 있어요. 네.
이제 이천칠백 분 들어오셨네요. 음. 네, 여러분. 이제 방송 종료를 슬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, 오늘 라이브 방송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요. 정말 재밌어서 다음에도 한번 더 할 것 같습니다. 한 번 더 하고 또 자주 이렇게 그냥 라이브 방송 소통하면 재밌으니까 자주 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네, 여러분, 저 많이 이렇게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제가 앞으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 방송 어떻게 하는 거지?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 저 끄는 법을 모르겠어요. 어, 여러분, 저 하는 법을 몰라가지고 어떻게 해요? 뭐 눌러야 되지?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여러분, 안녕! <laughs>